자, 우선 극한의 성질이야. 32번은 뭐 일단 풀어보면 될 것 같은데, 우리 뭐 나머지 정리할 때처럼, 그치? X가 이렇게 가면 x에 1 대입해서 여러분들이 식을 접근하듯이 뭐 그렇게 좀 바라봤으면 좋겠어. 이런 문제 한번 해보면 되고, 안 되면 물어보고. 34번. 자, 34번은 이제 왜 이걸 했냐면, 그치? 여기서 이제 우리가 수렴한다는 개념이 내가 이제 수렴할 때 쪼갤 수 있다 그랬잖아. 그치? 수렴한다는 확신이 있어서 뭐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이제 큰 덩어리로 어떤 세트 개념으로 보는 걸 좀 이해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주어진 조건이 있고 지금 구하라고 하는 게 이거야. 그쵸? X가 0으로, 그치? 갈 때 x분의 fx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 됐죠? 그럼 이제 이 조건을 가지고 뭐 이 친구랑 어떤 관련성을 찾아내야 되겠네. 그치?
네.
잘 보면 limit x가 이제 2로 간다 그랬죠. 그치? 그 다음에 우선 x제곱 마이너스 2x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들어?
X로 꺼내.
그래, 인수분해 하고 싶지. 그건 기본적인 거야, 여러분들 많이 해서. 그러니까 인수분해 이렇게 당연히 오겠지. 그 다음 우리 이게 x 2로 가면 x 마이너스 2가 0으로 가는 인수고 많이 봤던 패턴이야. 그쵸? 그 다음에 fx 마이너스 이렇게. 이렇게 보면 지금 이 주어진 식이랑 요 물어보는 식이 같다라는 게 보여야 돼. 같은 식이 보여야 돼. 그래서 이제 물론 치환을 통해서 하는 거니까 한번 가르쳐 줄게. 어쨌든 지금은 간단하니까 보이지만 복잡할 때 여러분들이 치환을 하는 거야. 그래서 x를 뭐 x-2를 뭐라고 놓을까? T라고 치환을 해보자.
네.
그러면 x가 2로 가게 되면 t는 어디로 가게 돼 있어? X가 2로 한없이 가까이 가면 t 값은 0으로 가겠지.
네.
그렇지? 이거 해석할 수 있겠지. 그 다음에 x-2가 t면 x는 뭐로 표현할 수 있냐면 2를 이항해서 t 플러스 2랑 같다라는 거 역시 해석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이제 항상 치환할 때는 이런 과정들이 이제 수반이 되지. 그래서 놓으면 어떤 변수를 바꿀 수 있는, 그치? 그럼 식을 하나 찾아내는 거고, 그 다음에 극한의 해석을 다르게 볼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우리 마이너스 무한대 치환할 때 저렇게 썼잖아. 그러면 요 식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limit x가 2로 간다는 건 t가 0으로 간다는 얘기고, 맞죠? 그 다음에 곱한 거니까 잠깐 x분의 1은 뺄게. 그러면 x-2는 t라고 쓰고, 그쵸? 그 다음에 ft 이렇게 되는 거 맞아? 그 다음에 요 x분의 1은 x가 뭐랑 같으니까 t 플러스 2랑 같으니까 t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이해가? T가 어디로 간다 그랬어? 0으로 간다 그랬지. 그리고 지금 이거 물어보는 거, 이거 봐봐. 이거 물어보는 거는 어떤 값을 물어봤잖아. 그치?
네.
값이라는 건 저 극한의 값이 있다는 얘기는 수렴한다는 얘기야. 값을 물어보면 수렴하지 않으면 값을 물어볼 수가 없지. 우리 배웠잖아. 그치? 그래서 얘는 수렴한다고 문제에서 노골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야. 야, 얘는 수렴해. 수렴해. 맞아?
네.
그럼 limit 성질에서 쪼갤 수 있는 거 아니야? 얘도 수렴하잖아. T에다 0 넣으면 그냥 2분의 1로 수렴하지?
네.
수렴하는 거는 곱해져 있는 거 쪼갤 수 있는 거지. 그럼 이제 해석이 되는 거지? 여기 얼마라고 했으니까? 4라고 했으니까 요거 2분의 1인 거 맞죠?
네.
2분의 1이고 우리가 이제 알고 싶은 요 친구, 이 동그라미가 4라고 여기 해석할 수 있겠네. 그래서 동그라미는 얼마야?
8.
8 이렇게 되겠지. 이 문제가 어렵진 않지만 여기서 그 내용을 잘 이해하라고. 치환하는 거 우선은 연습을 해야 돼. 쉬운 거는 그냥 물론 치환 안 하고 해석을 해도 되지만 복잡할 때는 치환을 해봐야 돼, 여러분들이. 그래서 어려운 문제 시간이 좀 들더라도 풀 수 있는 문제는 풀 수 있거든. 됐어? 자, 그럼 이제 36번으로 갈게. 자, 그럼 이제 36번. 자, 두 상수 AB에 대해서, 그쵸? 자, 선생님 이제 문제 속에 해주려고 자세히 안 했던 부분이. 어쨌든, 자, 함수의 극한 문제 어떻게 하라고? x가 2로 가까이 간다. 뭐 어쨌든 x에다 2를 대입하는 게 기본이야. 그치?
네.
X에 2를 넣어봐. 그랬더니 2-2에서 분모가 뭐가 됐어?
0.
분모가 0으로 가네. 그치? 근데 여기 b라는 극한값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분자도 반드시 뭐로 가야 돼? 0으로 가야 돼. 이거. 그래서 거기서 식 하나를 반드시 찾아내야 돼. 그럼 분자에다 2를 대입해봐. 어떻게 돼? 2 플러스 a 마이너스 이게 이 분자죠. 여기 어디로 가? 0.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돼? 여기서 2 대신 이거 2를 마이너스 2를 이항하면 2랑 뭐랑 같은 거야? 루트 2 플러스 a랑 같은 거지. 그러면 어떤 관계식을 찾아냈으면 여러분들 뭐 해야 돼? 그걸 써먹어야 돼. 대입해야지, 그러면. 왜냐면 우리 여기 식 하나 또 하나 있으니까. 그럼 가보자. limit x가 2로 갈 때.
X 마이너스 2분의. 자, x 플러스 a 마이너스 2 대신 뭘 쓴다고? 2 플러스 a를 쓴다고. 됐지? 그리고 우리 배웠잖아. 0분의 0꼴인데 무리식이 등장해. 우선 뭐 해봐야 돼? 응?
유리.
그래, 유리하는 거야. 이런 배웠다고 여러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생각할 때 이렇게 해보면 안 될까라는 생각을 해보는 거지. 써봐야지. 그러면 다 쓰지 마. 이렇게 써, 선생님처럼. 어쨌든 켤레 이렇게 곱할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자, x 2로 갈 때, 자, 분자 제곱에 차지 합차니까 그럼 루트 사라지지? 그러면 루트 사라지고 x 플러스 a가 남을 거고, 저쪽도 2 플러스 a가 나올 거야. 그래서 제곱 제곱해서 우리 뭐 하기로 했어? 빼기로 했죠, 이렇게. 항이 두 개니까 괄호 쳐야지. 그러고 났더니 어때? 아, 분자에 x-2라는 인수가 있는 거네. 그치? 그러면 큰 문제가 없을 거야. 왜냐면 분모는 변명이 루트 플러스 루트니까 0이 안 될 거 아니야. 뭐였냐면 x 플러스 a, 이게 2 플러스 a, 그쵸? 자, 여기 인수분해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인수분해하고 x에다 2 대입하면 되죠? 2 대입해 이제. 그럼 어떻게 돼? 루트 2 플러스 a가 두 개 있는 거네. 됐어?
네.
그거 분의 1 이렇게 되겠지. 다 했어? 요게 뭐래? 요게 b래. 요걸 안 써놨더니 바로 대입했더니 어?
근데 저거 A가 2 나오잖아요.
그 2 플러스 a가 2잖아. 여기서 a가 바로 나오죠?
네.
요걸 안 쓰고 쓰면 바로 대입했더니 그래. a는 얼마야?
2.
A가 2지. 그쵸? 그러면 여기다 2 넣으면
4분.
4분의 1이지? 그래서 b는 4분의 1이고 a는 2였어. 자, 역시 어떤 개념들이 쓰였는지 잘 보면 되고, 그치? 자기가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가 딱 정리가 돼 있어야 될 것 같아. 자, 그래서 이제 연습해 보면 돼. 그래서 그 관련된 문제들 좀 여러분 풀어보면 돼. 자, 그럼 뒤로 넘어가 보자.
풀어봐야 좀 풀어봤어야 되는데. 그럼 거기 한번 해봐. 그러면 이제 바로. 자, 40번 문제 좀 복잡해 보이는데 그냥 한번 봐보자. 뭘 하는 건지. 다항함수 fx가 지금 자, 극한값이 두 개가 주어져 있고 f2의 값을 구하라고 돼 있지. 그치? 결국은 뭐 하라는 얘기야? 어쨌든 fx 값을 구하라는 얘기지. 함수를 구하라는 얘기야. 다항함수를.
네.
자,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 이거는 다 이제 무한대꼴이 아니라 뭐 0으로 가고 있고 뭐 1로 가고 있어. 됐죠?
네.
뭐 하나부터 해보자. 그러면 내가 아는 건 없으니까. 우선 0으로 가봐. X가 0의 우극한이야. 0보다 조금 더 커. 자, 그러면 분모 0으로 가는 거 맞나? 0, 0, 0. 그치? 근데 마이너스 1이 있네. 그럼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직은 없을 것 같은데?
네.
이걸 먼저 하려니까 좀, 뭔가 아닌 것 같아. 그러면 우선은 어디로 먼저 갈까? 그러면 1로 가보자, 이렇게. 본인이 이런 시행착오를 하면 된다고. 응? 당황해 하지 말고. 순서가 내가 아는 게 아니잖아. 그치? 그럼 이제 요번에 1로 가봐. 그럼 x 1로 가면 분모 우선 1 넣으면 0 되죠?
네.
그치? 그리고 인수분해 바로 보이지, 이제.
네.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아니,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이지. 왜냐면 x가 1로 갈 때 0 됐다는 얘기는, 여러분들 이제는, 아, 분모, 아, 그러니까 x 마이너스 1이라는 인수가 있어. 이 정도는 이제 알고 있어야지. 자, 그 다음에 이제 fx야. 자, 근데 어떻게 해야 되지? Fx는 또 뭘 갖고 있는 거야, 여기서?
X 마이너스 2.
그러니까 fx는, 야, 근데 몇 차식이야? 다항함수라는 건 아는데, 그치?
몇 차식인지.
몇 차식인지 모르네. 근데 어쨌든 x-1이라는 인수를 갖고 있는 것만 아네. 그 다음에 뭐 어떤 수가 곱해져 있겠지. 이렇게. 얘를 찾아가야 되겠네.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냥 이거 그냥 그대로 봤을 때, 뭐 인수적으로 봤을 텐데, 여기가 2차식인데, 분자도 뭐야? 아, 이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아니지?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은 또 못할 것 같고. 그럼 어떻게 생각했을까? 진이는? 응? 어떻게 풀었어?
첫 번째 식을 뭐 어떻게든 해석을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돼? 여기서 이제 요것 좀 근데 이 생각을 좀 여러분들이 해봤으면 좋아서. 선생님이 해줄 수는 있지. 근데 요 왼쪽 식에서 이제 뭔가를 생각을 해봐야 돼.
왼쪽식.
그러니까 원래는 무한대로 가서, 그치? 기본 문제를 보여줘야 될까? 무한대꼴로 가는 게 여기 있지 않아? 뒤에 있었는데 지금 이제 푼 지가 며칠 돼서 그래. 여기 이제 39번 잠깐 봐봐. 39번이 이제 원래 모델이야. 봐봐. x 어디로 가고 있어? 무한대로 가고 있지.
무한대.
그치? 그리고 분모가 x 세제곱으로 하고 있잖아. 어?
네.
그치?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그러면 여러분들 fx는 이제 x 세제곱 무조건 있어. 가 아니다. 아니야. 왜? 어디로 가고 있어?
0.
0. 그럼 얘가 3차식이면 얘는 차수가 3차보다는 작아야 되지. 그게 우선 이해가 돼. 승원이는 이제 많이 안 풀어봐서 저기 좀 그럴 거야. 3차보다는 작아야 돼, 차수가. 왜냐면 얘가 만약에 3x 제곱 이렇게 있으면 극한값이 3 이렇게 되는 거잖아.
네.
근데 0이 됐다는 얘기는, 그치? 얘가 차수가 낮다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다고 해봐. 이거 경험을 안 해봐서. 이렇게 되면 어때? X가 무한대로 가면 얘기했지? 양변 분모 분자를 분모의 최고차항 3차로 나누면 분모는 x고 분자는 2로 남잖아. 그치? 그래서 0 되는 거 맞지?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fx는 2차식이겠네? 이런 생각을 하면 되지. 그치? 그러면 그리고 또 이제 오른쪽 여기서 또 이 해석을 또 해보면 2차식인가 1차식인가인데 오른쪽을 또 봤더니 또 어떻게 돼 있어? x 0으로 갈 때 x분의 fx잖아. 그치?
네.
우선은 0으로 갈 때 얘 때문에 0이 됐으니까 fx는 또 x라는 인수를 또 갖고 있을 거 아니야.
네.
그치?
네.
그러면 x만 갖고 있으면 5가 되진 않지. 그치? 뭐 어떻게 돼야 돼? 뭔가 또 역시 갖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지. 이렇게. 됐어?
예.
이거 얼마야? 이건 얼마 나와? 5가 돼야 돼. 그러면 얘 뭐라고 하면 될까?
X.
근데 fx, 방정식 fx는 x의 한 근이 뭐래? 마이너스 2래. 그러면 우선은 얘도 인수로 갖고 있어야 되는데 요 조건에 의해서 x 한 근이 마이너스 2 플러스 2라는 인수도 갖고 있어야겠지.
네.
그리고 여기에 뭐가 더 곱해져 있어도 되지 않아?
그것까지는 모르지. 근데 이게 얼마라고 했으니까? 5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이제 0이 되는 거 제거하고 극한을 한번 취해보면 limit x를 0으로 보내보면 여기다 0 넣어보면 얼마야? 2인가?
네,
그러면 2 곱하기 a인가?
오,
맞아?
네.
여기서 5가 돼서 a 값을 이렇게 찾을 수 있겠네. 2분의 5 이렇게.
네.
됐어? 그래서 뭘 구하래? f1 값을 구하라 그랬어? 그러면 2분의 5에 x에 x 플러스 이렇게 되나? 제대로 구한 건가? 그러니까 우선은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우리 잘못 봤다. 어디 봤어? 자, 이게 fx가 그래, 그런 눈이 필요해. 선생님 요즘 이게 집중력이 약해. 자, fx가 x랑 같은 거네. 그치? 그럼 얘를 이항하면 어떻게 돼? Fx 마이너스 x지? 이게 0인 거니까 요게 이제 방정식이잖아. 그러니까 요 방정식의 한 근이 얼마란 얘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2란 얘기는 fx 마이너스 x가 x 마이너스 2를, 아니 플러스 2를 인수로 우선은 갖고 있는 거네. 그 다음 몰라네. 그치? 그래서 fx는 여기다 뭘 더해야 돼? 이 x를 더해줘야겠네. 될까? 자, 그럼 어떻게 돼? 자, x가 0으로 갈 때 여기가 이 인수가 x분의, 자, 우선은 a의 x의 x 플러스 2까지는 맞지? 그 다음에 요거 넘기면 플러스 x 이렇게 있어야겠네. 그치? 이제 x 다 나눌 수 있죠. 0으로 가는 거 이거 묶어낼 수 있어야지. 그치? 이거 원래 이게 다 나눠지는 거 아니야, 이게. 이거 1이고. 그럼 x에 0 대입하면 어떻게 돼? 분자가
2A 플러스 1.
0 대입하면 2a 플러스 1이네. 여기 극한값이고 이게 얼마라고?
이게 5에 A가 2, 2.
5다. 그래, 2a는 4니까 a가 2네. 고마워. 자, 그래서 방정식 fx가 x라는 한 근이 마이너스 1. 선생님이 자꾸 고정관념이 있어서 그래. 옛날에 봤던 게 당연히 fx는 x라고 생각해서 그래. 그러니까 이러면 큰일 나네. 여러분들은 그러지 않겠지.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해석하면 돼. 이제 요 40번 문제가
네.
자, 내가 알고 있는 형태에서 바뀌었어. 일반적으로는 다 fx고 무한대로 가는데, 그치? 그게 힌트야. 그래서 요거는 잘 봐도 수능에서 가끔 쓰여. 이렇게 fx가 아니고 f x분의 1이지. 그치? 요럴 때 역시 이게 치환을 하면 좋아. 그래서 x분의 1을 잠깐 뭐라고 치환할까? T라고 이렇게 치환하자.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모양이 아니잖아. 그치? 그럴 때는 요렇게 요런 변형까지는 수능에서 잘 쓰는 거야. 우리 진이는 봤을 텐데 거기 어디지? 미분계수 할 때도 봤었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x가 0에 우극한으로 가면, 그치? 그럼 봐봐. 이게 x값이 0으로 점점 좀 작아지면 t값은 어떻게 됐어? T값이 어떻게 되겠어? X가 작아진다니까? 점점점 커지지.
네.
빵이 하나인데 이 밑에 있는 애가 점점 작아진다니까?
네.
개미, 세포, 그치? 엄청나게 크지, 개한테는 빵이. 무한이 된다. 됐어?
네.
그래서 t는 무한대로 가. 그럼 이 식을 바꿀 수 있겠네. 그치? 그럼 어떻게 바꿀 수 있냐? 자, 우선은 x분의 1이 t니까 x는 t분의 1이 되겠지. 그럼 이제 원래 식은 어떻게 돼야 돼? 자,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x의 세제곱은 t의 세제곱분의 1인가? 그쵸? 그 다음에 t분의 1 이렇게. 여기도 t의 세제곱분의 1. 엄청 복잡할 것 같지? 그 다음에 f의 x분의 1은 t로 바뀌죠. 이렇게.
네.
마이너스 이렇게 쓰면 되겠다. 됐어?
네.
그러면 자, 쪼갤 수 있나 봐봐. T가 무한대로 가면 분모 어디로 가? 0으로 가고 0으로 가고 분자도 0으로 가고 마이너스 1로 가네?
네.
뭐 이거 못 푸나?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아? 분수식이니까 뭐 하면 돼?
T 그걸 곱해요.
그러면 되잖아. T세제곱 곱하면 되잖아. 어? 분모 분자. 그러니까 이런 형태 쪼갤 수 없으니까 뭔가 우리는 배웠었잖아. 분모 분자에다가 같은 수를 나누든 곱하든 어쨌든 해석할 수 있는 형태로 바꾸면 되잖아. 곱해. 그러면 어떻게 돼? 1 p제곱 되는 이렇게 limit t가 0으로 갈 때 분자는 ft 맞아? 마이너스 또 어떻게 돼? t 세제곱 이렇게 되나?
네.
제대로 썼어?
네.
그러고 봤더니 이거 많이 봤던 모양 아니야? 그치? 아닌가? 단지 t로 바뀌어서 헷갈린가? 다시 x로 바꿔. 헷갈리면. 상관, 문자는 의미가 없잖아, 여기서는. 그치? 다시 x로 바꾸면 좀 익숙한 걸로 바꿔봐. 그러면 어떻게 돼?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밑에 x제곱 더 쓸게, 이렇게. 그 다음에 fx 마이너스 x세제곱. 앞으로는 바꾸지 않아도 되는데 어쨌든 보여주고 싶은 거야. 그럼 fx가 이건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모양이잖아. 공부했던 거잖아. 아, fx는 자, 이게 0이 아닌 극한값 5를 가졌다는 얘기는, 그치?
네.
응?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서. 그러려면 분모의 최고차가 2차니까 분자도 2차가 돼야 돼. 그리고 3차가 있잖아. 그럼 fx는 저 3차는 우선 없애야지 무조건. 그치?
네.
맞아? 그리고 이 5라는 값이 나오려면 계수비라고 했으니까 얘는 5x제곱이 있어야 되잖아. 이렇게. 충분히 이거 이해가 갈까?
OX요.
5x제곱이 있어야 돼. 그래야지 봐봐. x제곱분의 5x제곱 이렇게 하면 극한값 limit x 무한대로 갈 때, 그치?
아, 네.
그러니까 같은 차수가 같을 때는 극한값은 결국은 계수비라고 1분의 5 해서 5 이렇게 나오는 거지.
계수. 네.
그래서 아, 5구나 이렇게 알 수 있겠지.
네.
됐어?
네.
그럼 여기까지 알 수 있어. 그치? 그 다음에 이제 몰라. 그러면 우리가 아는 대로 뭐 ax 플러스 b 이렇게 해주세요. 됐죠?
네.
그리고 여기 하는 거이 똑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변형도 시도한다고 평가원에서. 그러니까 너무 계속 일방적으로 똑같이 나오다 보면 학생들이 완벽하게 대처를 하니까 저렇게 저런 부분 분수로 갖고 접근한다든지 그런 생각을 한다고. 해석이 됐어?
네.
그러면 여기다 이제 대입하는 건 39번보다는 39번이 좀 실수를 해서 그런지 더 어렵게 느껴지는데 어쨌든 x가 1로 가.
네.
그러면 여기 아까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 이렇게 돼 있었고 3차식도 요 fx를 이렇게 써도 되지만 분모가 0으로 가니까 분자도 x 마이너스 1이라는 인수를 갖고 있겠지.
네. 네.
그래서 이거를 조립제법을 써도 되는데 이렇게 한번 썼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똑같이.
될까?
네.
그 다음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니까? 이거 x세제곱, 1x세제곱이지?
5. 네.
여기까지는 확실히 알아, 여기까지. 맞아? 그 다음에 이것도 만질 수 있는데, 왜냐면 봐봐. 2차항의 계수가 이게 5x제곱이야. 이건 숫자지.
네.
그럼 봐봐. x제곱은 어떻게 해서 만들어져? 요렇게 곱해줘서 우선은 x제곱이 하나 만들어져. 근데 지금 마이너스 x제곱인 거 맞죠? 전개한다고 치면.
네.
그러면 5x제곱이 되려면 또 얼마가 있어야 돼, 여기? 플러스 6x는 있어야지 이렇게 6x제곱이 돼서 5x제곱이 되겠지.
6. 네.
그럼 이제 숫자 몰라. 이거는 하나만 잘 찾으면 되니까 m 이렇게 놓자. 이걸 조립제법으로 해도 되고, 알겠죠? 아니면 여러분들 요 정도 인수분해가 되면 이렇게 접근하면 쉽지. 그럼 이제 대입해. x에다가 1 대입하면 분모가 3이냐?
네.
그 다음 1 대입하면 1 플러스 6 플러스 m이네? 이게 얼마가 돼야 돼? 3분의 1이 되겠네. 됐어요?
네.
그래서 뭐 3, 3 같은 분자끼리 같아야 되니까 m 플러스 7이 1이 돼야 되겠네. 그쵸?
마이너스.
M은 마이너스 6. 그래서 마이너스 6을 넣어서 fx를 구하면 되겠죠? 이해 갔어? 그래서 좋은 문제야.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여러분들 이렇게 개념 개념 하나하나를 어떻게 접근할지를 정리해 놓으라고. 그래서 그걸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나머지 문제들을 한번 해봐. 해보면 충분히 다 풀 수 있을 거야. 그 다음 문제 한번 해봐. 41번. 아, 그 합성함수군요. 안 되겠다. 거긴 설명해 줘야 돼. 그 앞쪽을 한번 풀어봐. 지금 잠깐.